잠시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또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 형식적으로 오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 밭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 밭에 심겨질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고 또 삶에 적용해 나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성경에서도 믿음장이라는 또 믿음장이라고 별명이 불리고, 불리는 그런 유명한 장 중에 하나인 사랑장이라고 하는 그런 별명을 가진 성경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십삼 장인데요. 어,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보편적인 관심은 사랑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보편적인 관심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주변을 조금만 둘러보아도 책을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노래를 통해서, 드라마를 통해서 사랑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살펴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조금만 살펴보게 되면 사랑에도 종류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떤 종류가 있냐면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형제와 형제 간의 사랑, 남녀와 남녀 간의 사랑, 남자와 남자 간의 우정이라고 하죠. 우정 같은 사랑. 그런 사랑의 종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인간적인 사랑에는 어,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이 사랑이라는 것이 한순간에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뉴스 같은 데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어제까지 죽고 못 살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돈 문제로 인해서 자식과 부모 간의 관계가, 사랑이 무너지기도 하고요. 한순간에 뒤바뀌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조금 많이 들리는 소리, 소리인데요. 어, 남녀 간의 연인들이 사랑을 하다가 오해를 하거나 이해를 잘못하게 돼서 그게 폭력으로 이어지게 되는 그런 사랑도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바울이 이 십삼 장, 성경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말하는 그 성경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고린도전서가 왜 쓰여졌는지에 대한 배경이 조금 아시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는요, 바울이 고린도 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개척한 교회입니다. 당시 고린도는 무역과 상업이 발달한 국제적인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부유하다, 부유하고 여러 인종들이 모여 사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또 이곳에는 세상의 지혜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철학에 관심이 많았고 지성을 중시했고 또 자신의 어, 지식들을 뽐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많은 이방 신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상 숭배도 심했고 또 그 신전에서 음행을 저지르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생긴 말이 헬라말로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인처럼, 고린도 사람처럼 행한다라는 말은요, 너가 참 음란하다라는 말과 동의어로 사용될 만큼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이 타락하고 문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서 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머물 때였습니다. 에베소에서 머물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다. 여러 가지 소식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소식이었냐면요, 영적인 은사를 가지고 네 은사가 좋다, 내 은사가 더 뛰어난 것이다 라는 것을 가리기도, 우열을 가리기도 했고요. 또 우상 제사를 드리고 난 그 제물을 먹어도 되는지, 또 교인끼리 서로 다투어서 그 소송을 걸어서 세상 법정에까지 가게 되는 그런 문제, 또 음행, 교회 내에서 아버지의 첩과 음행하는 문제, 또 서로 게바파니, 아볼로파니, 그리스도파니 이런 파당을 지어서 분쟁하는 여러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상황을 잘 표현하는 구절을 저희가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 이 절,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러하, 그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이런 고린도 교회 내에서 성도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버지의 첩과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어, 그런, 어, 세상 사람들, 이방인들도 하지 않는 일들을 지금 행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이 사람들이 이것을 별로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그렇게 통안히 여기지 않고 그냥 넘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러냐면 지금 이 하나님을 믿는 고린도 백성들이 세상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도시가 너무나 문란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사상들을 받아들임으로 통해서 교회 내에서도 문제가 발생했는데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가장 잘 표현하는 구절이 이렇게 일 절, 이 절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는 참 타락하고 있는 중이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그런 문제들이 들림으로 통해서 일 장부터 그 문제에 관한 답변을 합니다. 그러던 중에 십삼 장에서 오늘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고린도 사람들이 생각하던 사랑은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오늘날 밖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사랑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남녀 간의 이성 간의 사랑, 또 동성 간의 우정, 그 다음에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이런 사랑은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이해, 이해에 따라 한순간에 뒤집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쉽게 변질되는 인간적인 사랑과는 차원이 조금 다른 아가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오늘 십삼 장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십삼 장에서 앞서 십이 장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은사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은사라는 것은 한 성령으로 통해서 각각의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은사는 우열을 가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이 낫냐, 외국 사람이 낫냐, 우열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중요하고 존귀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은사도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어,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으로부터 받은 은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저희가 십이 장 칠 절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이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성령을 통해 은사를 주시는 것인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각 사람이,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 은사를 주시는 이유는 공동체를, 하나님의 교회를 유익하기 위해, 섬기기 위해, 잘 가꾸어 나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은사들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고린도 교회는 이 은사를 통해서 내 은사가 더 중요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음이 더 뛰어나다. 이렇게 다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십삼 장, 이 다음 장인 십사 장에서도 방언과 예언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는요, 사랑장이 십삼 장에 쓰여졌는데 그 앞에 십이 장에는 은사에 관한 이야기가 쓰여졌고 십사 장에도 은사에 관한 이야기가 쓰여졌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십삼 장을 통해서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십사, 이 장과 십사 장 사이에 십삼 장을 쓴 이유는요, 바로 은사를 받았음에도 우리가 사랑이 없다면 이 은사, 이 은사를 온전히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이야말로 모든 영적 은사를 완성시켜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에는 아주 뛰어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언어에 가진, 언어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꽹과리가 되고, 네. 일 절에서 말하는 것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 울리는 꽹과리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담기지 않아 있으면 내가 하는 말은 그냥 시끄러운, 이렇게 구리를 치는 시끄러운 소리가 아니라 소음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앞에 강단에 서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제 안에 사랑이 없으면 이것조차도 아무 소용이 없는 소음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방언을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저한테 예언하는 능력이나 모든 비밀이나 모든 지식이나 산을 옮길 만큼 뛰어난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을지라도, 내가 뛰어난 성령의 은사를 소유하고 있음에도 내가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내 옷에 묻은 먼지와도 같은 그런 쓸모없는 것이 되어버린다라는 이야기를 이 이 절에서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삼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가진 모든 소유 또 내 몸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내줄지라도 거기에 사랑이 담겨 있지 않다면 그것은 그저 자기를 자랑하는 것, 자기를 과시하는 것과도 같고 그 안에는 아무 이득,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오늘 바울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하는 것은 너희가 영적인 은사를 갖고 있지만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이것은 아무것도 소용이 없는 것이 되어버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요, 사랑의 속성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속성을 읽어보면서 한 가지 깨닫게 된 것은요, 사랑은요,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아니라 동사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은요, 생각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우리가 움직여서 표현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사랑은요, 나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연결되어 있어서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의 속성이 무엇이 있는지 저희가 사, 사 절부터 칠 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오래 참는다는 말은 이제 내가 모든 상처를 받고 내가 누군가로부터 고통을 받고 고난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나는 참겠다. 내가 그것을 보복하지 않고 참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온유하며. 이 온유하며는 영어로, 영어로 보시면 친절하다라고 kind라는 명사를, 아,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단, 단순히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는 감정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다른 누군가를 향해서 친절을 베풀거나 호의를 베푸는 행동으로 나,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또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여기서 칠 절에 모든 것을 참는다라는 말은요, 보복하는 것 그 이상을 뛰어넘어서 내가 너에게 허, 허물이 있지만, 허점이 있지만 그 모든 것까지도 내가 덮어버리겠다라는 그 참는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의 속성을 살펴보면 기다림으로부터 시작해서 기다림으로 끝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사랑, 사랑의 속성에 사랑이라는 사랑을 오래 참고라고 이렇게 한 이유는요, 바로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이 사랑이 오래 참지 못하였고 온유하지 못하였고 시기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 그래서 여기에 고린도 교회의 문제만 있었던 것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우리 자시, 자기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교는 오래 참고, 인교는 온유하며, 인교는 시기하지 아니하며. 조금만 읽어도 뭔가 되게 부끄럽고 민망하고, 어, 아닌데? 나는 이렇게 하지 못하는데? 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사랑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여기 예수님을 한번 넣어 보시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을 넣어서 함께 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며, 예수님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여기에 예수님을 넣게 되면요, 저희가 복음서에서 봤던 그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행동들이 그대로 여기에 표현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 사랑은요, 바로 아가페 사랑, 나를 죽이고 철저하게 다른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서 추구하는 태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후에 마지막으로 이제 팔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은 바울은 땅에 있는 주님의 교회에서 중요하게 생각되던 이 모든 은사들, 방언이라든지 예언이라든지 지식들은 다 어느 때가 되면 폐, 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지금은 부분적인 것들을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인 것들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온전한 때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는 이 모든 은사가 없어진다, 사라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팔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팔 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아멘. 온전한 것이 올 때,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재림이 올 때 우리가 가진 모든 은사들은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없어지지 않는 것, 그것은 팔, 팔 절 초두에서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 너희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여, 이제 어린아이의 것을 좀 버려라. 너희가 조금 더 영적으로 성숙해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성숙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이 말은요, 당시 거울은 놋그릇이나 구리로 만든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거울에 자기 자신의 얼굴을 비추게 되면 희미해 보이거나 칙칙해 보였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은사, 예언이나 방언이나 지식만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거울, 구리 그릇, 구리 거울, 이런 좋지 않은 거울로 하나님을 보는 것과 같다라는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온전한 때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얼굴을 보는 것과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알아가는 것은 부분적으로 희미하게 아는 것밖에 알지 못한다. 그러나 너희가 온전한 것이 올 때 하나님 자기 얼굴을 대면하여 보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어린아이의 것, 그 은사 가지고 다투는 것 좀 그만하고 이제 그 온전한 때를 기다리면서 조금 더 성숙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 구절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십삼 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이 구절을 보면서 전문맥을 계속 이어오면서 생각했습니다. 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왜 제일이 사랑일까? 지금 앞에 있는 문맥은 온전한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온전한 때는 바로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입니다. 그러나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보는 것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되면 그 믿음, 우리가 기, 바, 보이지 않았던 그것들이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믿음이 필요할까요? 물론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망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는 이유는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이 소망, 우리가 바라보는 것들이 우리 눈앞에 있게 된다면 더 이상 소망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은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해도 여전히 그 천국의 원동력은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살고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갈 텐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원동력이 되는 것이 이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이 믿음, 소망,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통해서 사랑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사랑은요, 세상이 알고 있는 사랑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인간적인 사랑은요, 한순간에 뒤집어지고 또 서로의 유익을 위해서 사랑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십삼 장에 나온 아가페 사랑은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타인의 유익, 타인의 이익을 위해서 구하는 태도, 추구하는 태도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사랑을 알았음에도 행하는 것이 쉽습니까? 저의 경우를 따지면 머리로는 사랑, 사랑이다, 사랑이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해야 된다, 우리 아이들을 사랑해야 되고 우리 부모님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을 잘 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을 행하는 것이 여전히 저에게는 너무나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랑을 행하려고 머리만 아는 사랑은 어떻습니까? 머리로만 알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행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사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랑해야 되는 거고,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사랑해야 된다라는 그런 사랑은 한계가 드러나게, 언젠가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사랑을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알고 그 사랑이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으로 진짜 참된 사랑을 알아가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옆에 있는 형제들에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고 나눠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해질 때 우리가 머리로 생각하지 않아도 우리가 말, 우리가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우리가 섬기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사랑을 가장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 세상에는 사랑이 없어서 상처를 입게 되고 힘들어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오늘날 찾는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돌아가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구해가며 오늘도 이 세상에서 고통받아서 교회를 찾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왕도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고린도 교회는 세상의 악한 영향, 세상의 타락으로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 그 거룩, 하나님의 구별된 모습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왕도교회 성도님들은 이 지금 더럽고 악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면서 이 더러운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하는 그런 왕도교회 성도님들, 그런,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 그럼 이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